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에게 갈 길을 보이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봉독하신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 주전 육 세기 중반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 와서 살던 때에 한 무명의 예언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치는 위로의 선포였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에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어내 딸들을 땅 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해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신적인 지주였던 성전은 불에 타 무너져 있고 성지로 여겼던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날의 출애굽이라는 엄청난 기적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과거의 영광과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현재의 처지를 보며 포로로 붙잡혀 있는 처지를 보며 불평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앞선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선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져 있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다시 말해 바벨론에서 포로의 신분으로 있었던 사람들은 옛날 일들을 생각해 볼 때 하나님께서 선조들에게 약속하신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고 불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전쟁에서 진 그들의 여호와 하나님은 과연 바벨론의 신들에 맞서 아직도 그들을 구원하실 능력을 갖고 계시는지 의문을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불평과 의심에 대해서 선지자는 이어서 말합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선지자는 백성들의 불평과 의심에 대한 대답으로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얻게 될 것이라는 말을 들려주고 있으며, 이렇게 새 힘을 주시는 여호와의 구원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창조의 행위와 구원의 행위가 연결되어 있으며, 이러한 새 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서 말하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말씀과 새 일을 행하실 터인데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시고 택한 백성에게 마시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과 연관되어 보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첫 행위인 창조는 인류의 구원 행위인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는 새로운 일 속에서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기에 구원은 곧 새로운 창조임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연결, 곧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구속 행위는 우리가 속해 있는 이 땅의 질서, 즉 옛 질서로부터 벗어나서 새로운 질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여전히 창조하고 계시는 새로운 질서로 우리를 이끌어 가심으로써 구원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을 이사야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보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질서 속에서 구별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그 새로운 나라의 질서를 조금씩 경험함으로써 자연스레 터져나오게 되는 진실된 찬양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로 시작된 구 절의 마무리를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마무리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새 일을, 새로운 창조를, 새로운 나라의 질서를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러한 창조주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과정 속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지금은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불평과 의심이었음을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이사야 사십삼 장 말씀 서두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 무명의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배로운 존재라고 말씀하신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앞장인 사십이 장에서는 이스라엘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지 또 하나님을 유의하여 보지 않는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고 또 다시 바로 이어서 사십삼 장 팔 절부터 말씀하시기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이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한다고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눈 멀고 듣지 못하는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당신이야말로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즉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새롭게 깨달을 수 있도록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선포의 흐름에는 하나님께서 단순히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과 보지 못하는 것에 대하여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통해 창조주 여호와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즉 하나님께서 처음이시고 또한 나중이 되신다는 진리를 깨달아 가도록 하고 계신 것으로 우리는 조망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진리는 이 선지자의 외침을 들었을 그 당시의 백성들에게는 정말로 절절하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유일하신 신인 것을 믿었지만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에 국한된 유일한 신으로서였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다고 계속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유일하신 하나님을, 즉 한 민족에 국한되지 않은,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성전에 국한되지 않은 하나님을 이제 곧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고레스라는 왕을 통해서, 즉 이방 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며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온 세상의 창조주였음을 그들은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이 진리는 동일하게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을 갖게 해줄 것이고 더불어 새로운 땅으로, 새로운 나라로, 새로운 질서로 우리를 이끌어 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인 것을 믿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나라의 질서에 아직 완전하게 속해 있지 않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세상의 질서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에 우리에게는 다툼과 미움, 시기 질투로 인한 분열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런 세상의 질서에서 정말로 벗어날 수 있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모습을 보며 그러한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 즉 새로운 것을 우리에게 보도록 하십니다. 만약에 그렇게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연약함을 먼저 깨닫게 하시지 않으셨더라면 새로운 것을 보고 듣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는 기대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될 구원의 시작은 우리가 여전히 보지 못함과 듣지 못하는 것을, 즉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는 것임을 선지자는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 스스로 고치려는 것에 바쁘고 바로잡기에 급급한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즉 연약함을 딛고 일어서는 대신 연약함을 스스로 가리려고 애쓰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말씀을 읽지 않는 것을 죄로 생각하고 기도하지 않는 것을 죄로 생각하여 더 많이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자리로 우리를 밀어붙이게 됩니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도록 우리를 바꾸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상과 질서가 있음을 먼저 보게 하시고 그 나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성화되는 것은 우리가 새로운 것을 보고 들음으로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바꾸시거나 혹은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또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 다윗이 죄를 범했을 때 그 마음을 바꾸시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새로운 것을 경험할 때 우리의 마음가짐도 바뀌게 되는 것을 종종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적절한 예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미국이라는 세상에 처음 발을 디딘 조선의 관료들의 마음이 아마도 그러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우리가 변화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새로운 것을 보고 들으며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경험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솔직한 불평에 있음을 우리는 이사야를 통해 그리고 욥기와 시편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된 것도 그가 하나님께서 주신 자기 자신의 삶을 저주하며 하나님께 끊임없는 불평을 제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물론 처음에는 욥을 향한 호통과 같은 말들이었지만 그 모든 하나님의 응답은 결국 욥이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하여 그가 하나님을 이제는 눈으로 보게 하기 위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었습니다. 모세는 어떠했습니까? 모세도 하나님께 여러 번 불평하였습니다. 내가 이 백성들을 낳았냐고 하나님께 반문했고 백성들의 불평으로 인해 화도 여러 번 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불평 뒤에 하나님의 뒷모습을 본 유일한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반응 또한 그들의 듣지 못하는 것과 보지 못하는 것 자체를 문제 삼기보다는 그러한 연약함을 통해 여전히 신실한 약속을 지키시며 이행하시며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때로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보며 실패하며 좌절하며 낙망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이 없다면 우리는 새로운 나라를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연약함을 보며 내가 날마다 죽노라며 그 연약함을 고치겠다는 결단으로 단단히 무장한다면, 혹은 우리의 연약함을 꽁꽁 감추며 거룩한 모습으로만 서로에게 드러낸다면 우리는 새로운 나라, 새로운 질서를 결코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연약한 모습을 고치며 혹은 감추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서로의 연약함을 나누며 서로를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더 용납하며 하나님 나라의 사랑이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 먼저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는 더 뜨겁게 서로를 사랑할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사랑의 놀라운 신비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물론 말씀을 읽는 것도 중요하고 기도를 하는 것도 중요할 것이지만 그것이 우리가 서로 만나서 서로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아픔을 나누며 서로의 연약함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실제적인 성령의 역사로 드러날 수 없다면 우리는 결코 새로운 세상을 보거나 듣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교회 공동체의 삶은 여정입니다. 단순히 죄를 짓지 않기 위한 공성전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떤 나라로 향해 한 걸음을 내딛어야 할지, 우리 교회에서 그렇게 아브라함처럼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며 이 세상 가운데, 우리 지역사회 가운데 그 찬란하고 신비로운 빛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교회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빛을 향하여 걸어갈 때 세상은 그 빛을 품은 우리를 향하여 나아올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의 모든 죄를 이미 짊어지고 죽으신 주님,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의 공로에 힘입어서 오늘 우리 자신의 죄로 인한 불안을 떨쳐버리게 하시고 우리가 서로의 연약함을 채워주며 더 온전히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가며 빛을 발하는 그리스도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그 찬란한 빛의 도성으로 이끌어 주시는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